올겨울 여러분 식물 몇 개나 살려내셨어요? 저요? 솔직히 반은 보냈습니다. 겨울만 되면 왜 이렇게 식물이 죽을까요? 햇빛도 약하고 공기도 건조하고 아무리 물도 조심해서 줘도 꼭 잎이 노랗게 변하면서 시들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죽은 게 내가 잘못 키워서가 아니었더라고요. 제가 식물을 잘못 데려온 거였어요. 그래서 진짜 유튜브 싹 다 뒤져서 정리했습니다. 겨울에 베란다에 둬야 사는 식물과 실내에서 버텨야 사는 식물, 오늘 완벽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면 올 겨울엔 식물 한 포트도 잃지 않으실 거예요. 첫 번째는 로즈마리. 생각보다 추위에 강한 허브예요. 월동 온도는 약 영하 이 도에서 영상 오 도 정도. 오 도까지는 버틸 수 있어서 베란다에 두면 오히려 향이 더 진해집니다. 다만 통풍은 꼭 필요해요. 밀폐된 베란다라면 주기적으로 창문을 열어주세요. 너무 따뜻한 실내에 두면 오히려 말라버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로즈마리는 과습이 아니라 건조에 강한 식물이에요. 흙 위쪽 이 센티미터가 완전히 말랐을 때만 물을 주세요. 물이 화분 밑으로 찔끔 빠질 정도면 충분해요. 겨울에는 성장 속도가 느려서 이 주에 한 번 이하로 주셔도 됩니다. 또 흙은 일반 배양토보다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써야 해요. 펄라이트나 마사토가 섞여 있으면 훨씬 건강하게 자랍니다. 햇빛은 하루에 네 시간 이상만 받아도 충분하고 겨울에는 창가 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두세요. 그리고 잎끝이 마르거나 색이 바래면 그건 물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공기가 너무 뜨겁거나 정체돼 있을 때입니다. 살짝 찬 공기가 도는 곳이 오히려 로즈마리에게 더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제라늄. 겨울에도 꽃을 피우는 대표 식물이죠. 월동 온도는 영상 오 도 이상이에요. 낮 동안 햇빛이 들어오는 베란다라면 아주 잘 자랍니다. 제라늄은 사실 추위보다 습기를 더 싫어해요. 그래서 겨울철처럼 공기가 건조한 계절에 오히려 더 튼튼해집니다. 물은 흙이 완전히 마를 때만 주시면 돼요. 잎이 약간 말라 보일 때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과습만 피하면 정말 오래갑니다. 또 잎이 너무 무성해지면 통풍이 잘 안 돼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까 겉잎 중에 누렇게 변한 건 과감히 잘라주세요. 이게 바로 겨울 전정이에요. 이렇게 관리하면 봄에 꽃망울이 정말 풍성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제라늄 향이 벌레를 멀리하기 때문에 겨울철 베란다 곰팡이나 진드기 예방 효과도 있어요. 따뜻한 낮에는 잠깐씩 창문 열어주면 금상첨화. 세 번째는 라벤더. 겨울 공기가 건조해서 오히려 더 잘 자란답니다. 월동 온도는 영하 오 도 전후로 꽤 추운 온도도 견디는 강한 친구예요. 라벤더는 지중해성 식물이라서 햇빛, 통수, 배수 이 세 가지가 생명입니다. 하루에 세 시간 이상 햇빛만 확보된다면 겨울엔 거의 손이 안 가요. 물을 자주 주면 뿌리가 썩으니까 흙이 돌처럼 단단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물을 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 삼 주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그리고 라벤더는 토분에 심는 게 좋아요. 플라스틱 화분보다 숨을 쉬기 쉬워서 뿌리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겨울엔 비료를 멈추고 봄이 되면 새순이 올라올 때 한 번만 줘도 충분합니다. 또 하나의 꿀팁! 라벤더는 잎을 손으로 스칠 때 나는 향이 스트레스 완화에 좋아요. 그래서 저는 문 옆에 두고 오갈 때마다 향을 한 번씩 맡습니다. 그게 하루의 힐링 루틴이에요.
이 세 친구들은 햇빛과 통풍이 핵심이에요. 너무 따뜻한 실내보다는 약간 선선한 베란다 쪽이 훨씬 좋답니다. 실내 추천 첫 번째는 아글라오네마. 그늘에서도 예쁜 잎무늬를 유지합니다. 월동 온도는 영상 십팔 도 이상이 좋아요. 솔직히 이 친구는 빛 없어도 너무 잘 자랍니다. 오히려 햇빛이 너무 강하면 잎이 탈 정도예요. 겨울철 조명빛만으로도 충분히 광합성하고 잎무늬가 은근히 고급스러워서 거실, 복도, 욕실 어디든 잘 어울린답니다. 특히 겨울엔 물 주는 타이밍이 포인트예요. 겉흙이 말랐다고 바로 주지 말고 손가락으로 삼 센티미터 정도 찔러봤을 때 속까지 마른 느낌일 때만 주시면 됩니다. 잎이 살짝 축 처질 때가 오히려 물 달라는 신호예요. 또 하나, 잎 닦기를 자주 해주세요. 난방 먼지가 잎에 쌓이면 숨구멍이 막혀서 광합성이 떨어집니다. 젖은 휴지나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면 반짝반짝 윤이 나고 잎이 훨씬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 공기정화 식물 중에서도 톱급이라는 거. 특히 건조한 겨울에 공기 중 먼지를 흡수해줘서 숨이 좀 편해지는 느낌이에요. 두 번째는 필로덴드론. 온도만 이십 도 이상이면 형광등 밑에서도 새잎이 납니다. 월동 온도는 영상 십오 도 이상이에요. 줄기가 길게 뻗어서 공간을 푸르게 채워주는 대표 덩쿨 식물이죠. 햇빛보다 온도가 중요한 아이고 잎은 도톰해서 수분 유지력이 좋아요. 특히 초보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물 과다예요. 잎이 처졌다고 물 붙어주면 바로 뿌리 썩습니다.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밑으로 물이 쫙 빠질 정도로 한 번만 주세요. 그 다음은 최소 일주일 이상은 그냥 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필로덴드론은 공중 뿌리가 생기면 그건 건강하다는 신호예요. 자르지 말고 그 뿌리 주변에 약간의 습도만 유지해주세요. 그럼 새잎이 훨씬 크고 선명하게 납니다. 또 선반이나 책장 위에서 흘러내리듯 두면 인테리어 효과가 정말 커집니다. 줄기가 길게 늘어질수록 자연스럽고 초록빛이 공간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겨울철 난방이 있는 실내에서도 정말 잘 자라는 친구예요. 마지막은 칼라데아. 잎무늬가 너무 예뻐서 처음 보면 이건 가짜 아니야? 싶을 정도죠. 재밌는 건 햇빛이 약할수록 더 선명해진다는 점. 월동 온도는 영상 십팔 도 이상이에요. 직사광선만 피하면 반그늘에서도 아주 잘 자랍니다. 밤에는 잎을 오므렸다가 낮에는 다시 펴는 수면잎이라 매일 조금씩 움직이는 걸 보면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칼라데아는 습도 관리가 핵심이에요. 겨울철 건조해서 잎끝이 마르거나 말려버리기 쉽거든요. 가습기를 근처에 두거나 작은 분무기로 아침마다 잎에 미스트처럼 뿌려주세요. 이때 직접적으로 흥건하게 적시는 건 안됩니다. 잎이 젖은 상태로 오래 있으면 반점이 생길 수 있어요. 흙도 항상 살짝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겉흙이 마르기 시작하면 살짝 물을 주면 가장 이상적입니다. 또 칼라데아는 잎이 먼지에 약해요. 잎무늬가 섬세해서 먼지가 쌓이면 색이 탁해지거든요. 젖은 헝겊으로 닦거나 부드러운 붓으로 털어주면 그 무늬가 다시 살아납니다. 겨울철에 이 친구를 곁에 두면 하루 종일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포근해진답니다. 이 세 친구들은 햇빛보다 온도와 습도가 중요합니다. 겨울철에는 물보다 공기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정리하자면 베란다용은 로즈마리, 제라늄, 라벤더, 실내용은 아글라오네마, 필로덴드론, 칼라데아. 이 여섯 친구만 기억하셔도 올 겨울엔 식물 한 포트도 잃지 않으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화분 분갈이하는 쉬운 방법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초록빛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식물 자랑도 해주세요. 다음엔 화분 분갈이하는 쉬운 방법으로 다시 만나요.